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알베르키입니다. 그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셨는지요? 지난 유월 삼일 처음으로 기획한 단체 전시를 끝마치고 오늘부터 작품 반환이 시작되었습니다. 도록을 못 받으신 작가님은 작품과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전시에 대한 리뷰를 하고 싶었는데 오늘에서야 짧게 음성으로 남겨봅니다. 참여하신 분들과 관람하신 분들을 통해 좋았던 점과 아쉬운 부분에 대해 의견을 수집해 봤을 때 개인적인 기획 의도와 함께 종합적으로 굉장히 성공적인 전시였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 작가로서 시작이 되거나 또는 작가로서 성장하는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하고요. 작가 활동을 안 하시더라도 충분히 의미 있는 경험을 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제가 가장 많이 배우고 성장했다고 느꼈습니다. 아쉬운 점으로 대표적인 세 가지만 이야기해보자면 오픈이나 클로징 행사 등 교류의 시간이 없었다는 점과 작품 설명을 알아볼 수 있는 부분이 부족했다는 점, 마지막으로 전시장 조명의 문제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음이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부족했던 부분은 개선해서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번 기획전시는 원맨 프로젝트 성향이 강했고 혼자의 힘으로 계획한 내용을 어디까지 수행할 수 있는지 체크해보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동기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두 가지는 예산을 기록하는 것과 책자를 만드는 일이었는데요. 예전에는 티셔츠도 만들고 싶고 잡지도 만들어 보고 싶고 하고 싶은 게 정말 많았는데 그때마다 당장 돈이 없어서 못해, 시간이 없어서 못해 라고 넘겨버리기 마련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얼마의 예산이 필요하고 실제 얼마의 비용이 들었는지 기록해보고 어떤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한지 또 이번 기획을 통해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까지 머릿속에 아이디어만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실행에 옮기는데 주저하는 부분들을 가볍게 풀어보는 하나의 사례로 꽤 괜찮은 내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을 모으기는 했지만 교류의 장을 만들기까지는 사실 제가 부족한 부분이 많았고 이것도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는 앞으로의 저의 숙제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미흡한 점이 많았지만 어쨌든 기획전시를 실행했다는 점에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전시 도록 안에 그런 마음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교류의 장으로 어떤 연대감을 만들어드리지는 못했지만 나눠드린 도록에 어, 참여하신 작가님들의 인스타그램 아이디가 있어요. 관심이 있으면 서로 들어가 보고 메시지도 보내보고 어, 전시에 대한 내용도 대화해보면서 마음에 드는 사람과 서로 팔로우도 하고 느슨한 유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고요. 이 책자를 그래도 뭐 영향력 있다고 생각하는 기관이나 단체에 보급할 예정으로 실제로 지난주에 K옥션과 K현대미술관 관계자분들께 도록을 전달했습니다. 계속 추가로 단체나 기관에 보급을 할 예정이고요. 그렇게 기획전시를 소개하고 참여자분들을 알리는 일이 아쉬운 부분을 조금이나마 책임지는 일이 아닐까 합니다. 정말 누가 더 잘했는지보다 이렇게나 다양하고 다채로울 수 있는지 눈이 즐거웠던 시간이었고요. 저도 처음 뵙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어, 만나서 정말 신기하고 반가웠고 참여하신 분들을 다 만나본 건 아니지만 미술 창작 활동에 있어서 여러 가지 고충들을 듣고 이야기 나누면서 공감하는 부분도 많았고 배우는 부분도 많았습니다. 작가님들 중에 도록의 작품 이미지 원본 사진이 필요하신 분은 제 이메일로 문의 주시거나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메시지 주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기획전시를 주최한다는 점에서 좋게 봐주시고 참여해주신 분들이 많았는데 개인적으로도 더 좋은 퍼포먼스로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또 좋은 기회 만들어 보겠습니다. 유니크피스 프로젝트의 첫 번째 기획전시에 참여해주시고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